FEBC 크리스천 아카데미 FEBC 크리스천 아카데미 이 시간은 기독교적 가치관으로 세상과 세상 학문을 바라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황수경 유외과의원 황수경 원장님의 강좌를 보내드립니다.
샬롬, 황수경 유외과 의원의 원장 황수경입니다. 저는 포항 충진교회를 출석하고 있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한 충진교회에 다니는 것이 늘 저의 자랑입니다. 마찬가지로 포항에 극동방송국이 있고 이렇게 포항 시민으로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극동방송을 들을 수 있는 것이 참 감동입니다. 오늘 주신 귀한 시간에 하나님과 하나님의 치유라는 제목으로 유방암 환자들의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최근 많은 티비 프로그램들을 통해서 암의 진단과 치료 등에 대해 특히 유방암 수술과 유방암의 원인, 그리고 제가 만난 환자들과 그들의 하나님에 대해서 나눠보고 싶습니다. 과거 이십 년쯤 전까지만 해도 유방암은 유방에 생기는 고형암으로 잘 알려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유방암이 유방에 생기면 유방을 절제하고 유방 아래에 있는 근육을 절제하고 근육 밑에 늑골, 갈비뼈를 제거하고 하는 근치적 유방 전 절제술을 해야 했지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한쪽 가슴이 뼈까지 드러내져 있는 모습, 한쪽 가슴이 피부 밑으로 폐를 둘러싸는 폐막에 이르기까지 아무런 부속물이 없는 모습을요. 이것은 한쪽 가슴이 사라진 여성들의 모습. 충격적이죠? 그래서 의사들은 수술법에 많은 연구를 하게 됩니다. 천구백칠십 년을 거치면서 의사들은 수술을 축소하게 됩니다. 근치적 유방 전 절제술로 유방만 제거하는 수술을 하게 되죠. 또 의사들이 연구를 많이 해보니까 유방암이 주로 혈관 전이보다는 림프절을 통한 전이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림프절 전이의 경로를 알아내서 액와부 림프절 절제를 하게 되었죠. 이렇게 유방암의 수술이 수정된 근치적 전절제술로 자리를 잡았을 때쯤 의사들은 고민을 하게 됩니다.
유방암이 정말 유방 때문에 생기는 암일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유방암의 원인은 내분비 체계에서 비롯된다는 것이 최근에 가장 큰 학계의 흐름입니다. 유방암의 특성을 연구하던 중에 암세포에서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과 프로제스테론의 수용체에 반응하는 성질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이 수용체의 양성인 환자에게 수용체가 작동을 하지 않게 해주는 항호르몬제를 사용했을 때 치료 효과가 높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로 한동안 유방 절제술도 부분 절제술이 가능할 정도의 수술 범위를 가지게 되었고, 수술 범위가 계속해서 축소되었죠. 이것은 방사선 치료술이 발달하면서 더욱 가속화되었습니다. 이제는 항암제를 여러 가지 combination 해서 쓰는 다제요법이 자리를 잡으면서 항암제로 유방암의 사이즈를 줄인 후에 수술하는 수술법으로까지 수술법은 그 의미가 상당히 축소되어 가고 있습니다. 그러던 중에 유전학에 대한 공부가 많이 진전이 되면서 의사들은 유방암의 다채로운 속성에 주목하게 됩니다. 유방암은 다른 암과 다른 특별한 속성이 있습니다. 크게 두 가지인데요. 유방암이 생긴 부분에 같은 쪽 유방부에 유방암이 재발할 가능성은 반대쪽 유방에 유방암이 생길 가능성보다 몇 배나 높다라는 원칙과, 또 한 가지는 유방 한쪽을 네 구역으로 나눕니다. 상하부와 안쪽 바깥쪽, 즉 상외측, 상내측, 하외측, 하내측 이렇게 네 구역으로 나눠서 보는데, 만약에 한 구역에 유방암이 생겼을 때에는 그 구역에 유방암이 재발할 가능성이 다른 구역들보다 몇 배 높다라는 두 가지 특별한 성질인데요. 말로만 설명하니까 이해하기가 참 어려우시죠? 다른 암에 없는 이러한 특징들과 내분비 관련 속성, 그리고 유전적 속성이 있다는 점 등에 근거한 여러 가지 데이터들이 나오면서 유방암 유전자로 알려진 비알에이씨에이 원, 투가 양성인 환자들에 대한 연구가 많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대표적으로 안젤리나 졸리가 바로 이런 이유로 양쪽 유방을 절제하게 된 거죠.
졸리의 수술 전후에 미국뿐 아니라 우리나라에서도 암 환자를 치료할 때 유전학적 관점에 대한 고려를 좀 더 하게 되었습니다. 예를 들면 수술 전에 유전자 검사를 해서 가족력 등과 고려해서 같은 쪽 유방이나 반대쪽 유방에 대한 치료를 적극적으로 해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될 때 유방암이 있는 유방에 대해서뿐만 아니라 반대편 유방까지 수술하도록 하는 것이죠. 이런 류의 수술은 유방암 수술 후 유방의 모양이 어그러지고 변형되는 것, 전절제술 후에 한쪽 가슴이 편평하게 되는 것 등을 경험해야 하는 환자들에게 유방이 없는 breast defect의 시간을 없애고 환자의 삶의 질을 높여주자는 시대의 흐름에 따라 유방의 전절제술 후 보형물을 삽입하거나 등 근육 혹은 뱃살을 치환 혹은 이식하는 수술들을 통해서 유방암 수술이 성형술까지 포함하는 것으로 발전한 이후에 더욱 의미를 실어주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한 모든 이야기는 유방암의 수술과 또 치료에 관한 모든 역사가 사실상 유방 자체에 국한되었다가 내분비적 관점, 유전적 관점, 나아가 전인적 관점으로까지 확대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여기까지 재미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정말로 유방암은 왜 생길까요? 제가 유방암 환자를 만난 지도 거의 이십 년이 되어 가는데요. 환자들이 저에게 하는 가장 많은 질문이 이것입니다. 선생님, 내가 유방암에 걸린 이유가 뭡니까? 통계적으로 유방암은 미국의 경우에 나이가 들어서 생기는 병으로 되어 있습니다. 즉, 미국에서는 삼십 대에서 오십 대의 유방암 환자 수보다 육십 대에서 팔십 대의 유방암이 생기는 환자들이 두 배 이상 높습니다. Aging process라고 말하죠. 나이가 들면서 치매가 생기는 것처럼 나이가 들면서 유방암이 생기는 것으로 인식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의 유방암 발생률은 최근까지도 삼십 대에서 오십 대의 유방암 발병률이 육십 대에서 팔십 대보다 훨씬 높습니다. 반대로 두 배에 이르죠. 현재까지는 이런 추세가 서서히 미국의 경우를 따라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즉, 지금의 삼십 대가 오십 대가 되는 시점 정도에는 아마도 미국처럼 나이가 들수록 유방암의 발병률이 증가하는 형태로 갈 것이다 라는 것이 학계의 전반적인 예측입니다.
앞서 잠시 설명드린 바대로 유방암은 내분비학적 개념의 암, 즉 신체의 일부로서 존재하는 유방에서 생기는 병이 아니라 전신적인 내분비 계열의 암인 것으로 봅니다. 가장 설명하기 쉬운 예로 말씀드리면 여성 호르몬이 증가하는 생리적 패턴, 즉 생리 주기 중 여성 호르몬이 피크를 이루는 시점인 배란기가 자주 반복됨으로 생기는 병이라고 생각합니다. 에스트로겐 피크이라는 것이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여성 호르몬은 생리 주기 중 중간 부분, 즉 새로운 생리의 십사 일 전 하루 정도에 걸쳐서 생기게 되는데 이 에스트로겐 피크이 정상적인 배란이 생기는 시점이죠. 좀 더 쉽게 설명하면 정상적인 배란을 가지는 생리를 하는 여성의 경우 생리를 많이 할수록 유방암에 잘 걸리기 쉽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초경이 빠를수록, 폐경은 늦을수록, 임신은 안 할수록, 수유도 짧게 할수록, 여성 호르몬제에 더 많이 노출될수록, 피임약을 더 많이 먹을수록 유방암에 걸릴 확률이 높다는 겁니다. 또 비만도 유방암과 관련이 있습니다. 비만 세포는 여성 호르몬 양 호르몬을 분비할 수 있어서 마치 유방의 호르몬 수용체에 여성 호르몬이 많이 분비된 것처럼 착각을 일으키게 해서요. 그래서 유방암을 더 많이 발생시킨다는 보고들이 있습니다. 유전적인 경향은 러프하게 사십 퍼센트까지도 설명을 하고 있고요. 그 외에 생활 환경적 요소, 즉 패스트푸드라든가 정크푸드를 자주 먹는다거나 알코올, 담배 등과도 연관이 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는 의학적 관점에서 본 유방암의 발생 원인에 대한 설명이었고요. 내가 왜 유방암에 걸렸을까? 이런 질문을 하는 사람들은 사실 통계가 아닌 개인 본인에 대한 질문을 합니다. 얘기가 상당히 구체적으로 진행될 때가 많습니다. 기억나는 환자분들 몇 분에 대해서 오늘 잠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설림병원에 근무할 때 만났던 환자입니다. 그러고 보니 제가 포항에 와서 산 지도 십오 년, 햇수로 십육 년째가 되어가는군요. 설림병원에 부임해서 처음 수술한 유방암 환자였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사십 세의 여자 환자로 남편이랑 닭을 키워서 계란을 팔아 수입원을 삼으시던 분이셨죠.
비엠아이가 이십팔 정도 되는 꽤 덩치가 있는 환자분이신데요. 유방이 자꾸 아프다고 하시면서 병원에 오셨습니다. 진찰을 해보니 유방암 삼 기셨고 수술하고 항암제 쓰고 여담이지만 이분 때문에 설림병원의 방사선 치료기계 유치와 방사선 종양학과 의사 섭외를 서둘렀던 기억이 납니다. 음, 질문을 많이 하셨었죠. 왜 내가 이 병에 걸렸습니까? 살 빼면 됩니까? 수술 후 오 년이 지나 완치 판정을 받으면서도 또 물으시더라고요. 이 병의 원인이 뭐냐고요. 수술 후에도 일을 많이 하셔서 유방암 수술 후 생기는 동측 상지 부종으로 팔이 퉁퉁 부어오신 날에도 이 병에 왜 걸렸을까요? 라고 하셨죠. 남편이 환자분보다 키가 좀 작은 분이신데요. 아주 애처갑니다. 팔이 퉁퉁 부어온 것을 보고 일 많이 하시냐고 그랬더니 일 안 시킨다고 <laughs> 묻지도 않은 답을 하시곤 하셨죠. 그분이 벌써 오십육 세가 되셨네요. 아직도 살을 못 빼고 계세요. <laughs> 그럼 정말 이분은 왜 유방암에 걸리셨을까요? 가족력도 없고 아이는 하나지만 모유 수유를 하셨고 남편은 좀 술을 자시기는 하지만 아내에게 꼼짝 못하는 애처가이시고 양계장 일은 힘들긴 하지만 남편을 돕는 수준이라서 그닥 큰 스트레스가 되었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저 역시 이분이 왜 유방암에 걸렸는지는 설명하지 못하겠습니다. 그러나 이분에게 예수님을 전하고 십수년간 안부를 여쭈면서 드는 생각은 기독교인이 아니지만 이천이 년 당시 설림병원으로 와서 저를 만나서 복음을 들으려고 이런 병이 생기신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다. 방송을 들으시는 모든 분들이 기억하시겠지만 설림병원은 지난 수십 년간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셨고 나의 모든 것을 함께하기 원하신다는 생명의 고백을 하는 의료진들이 모여서 하나님은 치유하시고 나는 봉사한다는 고백으로 뜨겁게 일하던 병원이었습니다.
제가 처음 이천이 년에 설림병원에 왔을 때부터 이천십일 년에 안타까운 사건들로 그만두기까지 약 십 년간 놀라운 영적, 육적 치유 사건들이 그곳에 있었고, 귀신이 무서워 벌벌 떠는 사건들과 그러한 영향력이 포항 곳곳에 퍼져가는 성령의 바람이, 불이 함께 했었지요. 이 환자분은 발병한 후에 삼 년 정도 후에 교회를 다니기 시작하셨고, 완치된 지금은 교회에 잘 정착하셔서 열심히 성도 생활을 하고 계십니다. 이분에게는 제가 늘 말해줍니다. 이렇게요. 발병한 이유는 모르겠지만 삼 기임에도 재발 안 하는 이유는 아마도 예수님을 만나서 치유받았기 때문이 아닐까 한다고요. 자신 있게 말씀드리죠. 제가 이천십일 년에 설림병원을 그만두고 이천십이 년 오월에 지금의 황수경 유외과를 개원하게 되었습니다. 개원 후에 한두 달 만에 믿고 사랑했던 친구들의 배신을 경험하고 영적으로 많이 지쳐 있었을 때입니다. 그냥 첫눈에 딱 봐도 힘이 들고 지쳐있는 환자 한 분이 오른쪽 유방이 아프다고 하시면서 가슴을 부여잡고 진료실에 들어오셨습니다. 얼굴이 까맣고 퉁퉁 부어있고 손도 거칠고 투박한 여자 환자였지요. 유방 초음파를 하는데 모양이 안 좋아 보이는 혹이 하나 있었습니다. 환자에게 암 같아 보이지는 않지만 제거하는 게 좋겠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맘모톰 수술을 하고 조직 검사를 확인했는데 암 전구 단계의 비정형 세포종양으로 나왔습니다. 수술을 하면서 이것저것 얘기를 하는데 참 마음이 아픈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남편이 삼 년 전에 췌장암에 걸렸다고 합니다. 전역한 군인이던 남편은 췌장암에 걸린 후에 자기에게 몸에 안 좋은 음식을 해줘서 자기가 암에 걸렸다라고 부인을 원망했다고 합니다. 여러 병원을 전전하고 서울대 병원까지 가서도 수술을 못 받고 육 개월 시한부 선고를 받았던 남편이 부인을 이렇게 원망하면서 그 이후 몸에 좋은 음식들을 재료부터 직접 본인이 구입해서 본인이 직접 요리해서 먹고 있다고 합니다. 육 개월 산다던 사람이 삼 년간 본인 몸을 챙기며 살고 있는데 부인과 아이들에게 심한 언어폭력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시내에서 조그만 분식점을 운영하면서 생계를 유지하는 부인은 스무 살에 열 살 많은 남편에게 시집을 와서 삼십 년 동안 숨죽이며 살아왔던 이야기를 늘어놨습니다. 듣는 저까지도 가슴이 아파서 같이 눈물을 흘렸던 기억이 납니다. 이분에게 예수님을 전했습니다. 교회에 다니실 것을 권했습니다. 환자분은 지푸라기를 잡는 심정으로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고 놀랍게도 예수님이 이분에게 바로 찾아와 주셨습니다. 새벽 기도를 다니며 남편을 지극정성으로 섬기기 시작했고 아이들도 같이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믿은 지 일 년 정도 지난 후에 남편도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저와 만나고 이 년쯤 후 남편이 췌장암을 앓은 지 오 년쯤 되었을 때 살림병원에 일 개월간 입원하셨다가 아주 평안하게 남편이 주님 곁으로 가시게 되었습니다. 입원하셨다는 말을 듣고 병문안을 갔는데 서로의 손을 꼭 잡고 남편은 환자 침대에, 아내는 보호자 침대에 앉아 계시던 모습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제게는 개원해서 계속 환자를 봐야 하는 이유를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계기가 된 환자이시고 환자분에게는 저희 병원이 복음의 통로가 되었던 것이라는 고백을 잠시 하고 싶습니다. 이후에 환자분의 유방 상태는 말끔히 좋아졌습니다. 이제는 일 년에 한 번 정기검진만 하고 계시죠. 이천십이 년 시월에 한쪽 유방이 많이 딱딱하다고 말씀하시면서 병원에 오신 환자분이 있습니다. 이분은 당시 사십팔 세이셨고 학교 선생님이신 분이시죠. 일 년 전부터 유방이 딱딱하게 느껴졌는데 보통 생리 전에 그런 증상들이 있었기 때문에 예사롭게 생각했었다고 합니다. 생리가 끊긴 다음에도 유방이 계속 딱딱하게 만져져서 병원에 오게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호르몬제는 드시지 않던 분입니다. 진찰 후에 이분에게 십삼 센티미터 정도 직경의 큰 유방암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딱딱하다고 생각했던 부분이 거의 전부 암이었습니다. 조직 검사를 해서 확진하는 과정을 겪으면서 환자와 이야기를 하는 중에 환자분은 지역교회를 열심히 섬기시는 집사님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검사하는 동안 폐와 간의 전이를 확인했고 항암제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일 년 후 찍은 씨티에서 간 전이는 사라졌고 유방암의 크기도 현저하게 줄어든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 년 후에 찍은 씨티에서 폐 전이도 거의 보이지 않았고 항암제 치료를 계속 시행했습니다. 오 년이 끝날 때가 되어가는 지금 항암제와 병용하여 방사선 치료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다른 특별한 대체요법을 하고 있지는 않지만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식이요법과 운동을 병행해 가며 받은 항암 치료가 이분에게는 아주 효과 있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몇 달 전에 시행한 유방 초음파에서는 유방암의 사이즈가 직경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로 줄었습니다. 요즘은 환자들에게 간증 집회나 투병 노하우를 전하는 스타 강사도 되셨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유방암 사 기의 경우 오 년 내 재발률이 오십 퍼센트를 넘고 다른 암에 비해 진행이 느리기는 하지만 십 년 내 사망률도 사십 퍼센트를 넘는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분의 경우에는 항암제의 반응이 좋고 함께 기도하는 분들과 또 주께 쓰임받기 소망하는 환자분의 의지가 높아서 반드시 완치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유방암입니다 라고 말씀드릴 때 참 마음이 괴롭습니다. 매번 하는 일인데도 의사로서, 사람으로서, 같은 여성으로서 괴로운 마음이 드는 것은 어쩔 수 없는 일입니다. 특히 오십팔 세 이 환자분이 왔을 때 참 마음이 더 아팠습니다. 이분은 그분의 어머니가 제게 치료받았던 유방암 환자였습니다. 어머님 때문에 오 년 정도 저와 알고 지냈었는데 몇 년 후에 또 그분에게 제가 유방암을 진단해 드렸었죠. 그동안 어떻게 지냈냐고 물으니 어머님 간병에 오 년, 남편 위암 간병에 사 년을 지내고 남편을 묻고 나서 가슴이 아파서 병원에 왔다고 합니다. 지긋지긋한 투병 생활을 지켜본 보호자로서의 삶을 십 년 가까이 지냈는데 다른 사람 살펴준 보람 없이 이젠 내가 아프냐고 우시더라고요. 유방암 진단만 해드리고 다른 대학병원에서 치료받으시도록 알아봐 드리는데 계속 저에게 수술받고 싶다고 하셔서 더 마음이 아팠던 환자분입니다. 개원을 하고 가장 많이 하는 고민 중 하나가 이런 것인데 병원의 규모가 적다 보니까 환자들의 필요를 다 수용할 수 없는 것이 안타깝습니다. 이분이 잘 치료받으시고 아무쪼록 하나님의 치유를 경험하시고 마음의 짐도 다 내려놓으시기를 기도합니다.
삼십팔 세 여자 환자가 어느 날 진료실에 들어왔습니다. 임신 사 개월째라고 합니다. 갑자기 유방에 뭐가 만져져서 왔다고 했죠. 검사를 하는데 암이 나왔습니다. 너무 오래 기다린 아이이고 시험관 시술에 호르몬 치료까지 받으면서 겨우 얻은 아이라 포기할 수가 없습니다. 게다가 사 개월째라 중절 수술도 위험하고요. 요즘 항암제가 참 많이 좋아졌습니다. 항암 치료하시는 선생님들과 의논해서 아이를 낳을 때까지 항암제를 쓰고 아이를 낳고 나서 수술하는 방법을 권했습니다. 아직까지 산모와 아이에게 특별한 문제는 없습니다. 적절한 때에 잘 분만하고 유방암 수술도 잘 마쳐서 아무 문제 없이 회복되기를 기도합니다. 이 환자의 경우 잦은 피임약 복용의 예가 있고 임신을 위해서 호르몬 치료까지 받은 터라 유방암의 원인에 대해서는 이견이 없을 것으로 생각이 되지만 진단과 치료의 시기가 참으로 애매해서 많이 기도해줬던 환자입니다. 유방암 일 기를 진단받으시고 수술을 받아야 하는 사십 세 환자분이 계셨습니다. 제가 참 존경하는 또 사모하는 우즈베키스탄 선교사님, 십 년차 선교사님이셨죠. 남편 우즈벡 선교사님은 세브란스 출신의 소아과 의사이기도 하셨어요. 유방암 진단을 받고 수술 예정이라고 저에게 전화로 물어보셨습니다. 아플까? 많이 아프겠지? 제가 말씀드렸죠. 아, 수술하고 다음날 밥 먹는데 뭐가 힘들어요? 괜찮아요. 수술 후에 전화하셨어요. 너 안 해봐서 모르지? 많이 아파. 항암제 시작한다고 전화가 오셨죠. 힘들어? 많이 힘들겠지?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무슨 그냥 감기 같은 거예요. 감기 치료 힘들어요? 그냥 지나갈 거예요. 항암 치료 후에 얼마 후에 전화가 왔어요. 수경, 이거 감기 아니야. 생각보다 힘들어. 라고 하시더라고요. 일기 환자도 이렇게 힘든데 사 기, 임신, 남편과 어머니 병고안으로 힘들었던 상중의 여인, 얼마나 힘드셨을까요? 무슬림 사회에서 외롭게 복음 들고 고생하며 살았던 십 년차 선교사도 일기 유방암으로 저렇게 힘들어하시던데 말이죠. 물론 선교사님은 지금 <laughs> 완치돼서 또 다른 선교지에서 교회를 세우고 열심히 살고 계시죠. 이분이 유방암이 생기셨던 때가 우즈벡에서 추방당할 즈음이셨으니까 유방암의 원인 중에 스트레스와 심각한 정신적 공황이 중요한 원인이라는 것을 유방암의 원인으로 반드시 추가해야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은 유방암의 수술법과 발생 원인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유방암은 전인적 관점에서 치료법을 접근해야 하는 대표적인 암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와 치료에 대해서 오늘 들으신 바대로 의학적으로도 잘 증명되고 있거든요. 이 방송을 들으신 모든 유방암 환우분들과 남편분들, 친구, 친척분들, 교회 식구들, 또 건강하셔서 열심히 하나님을 전하며 기뻐하며 복음으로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 또 아직 예수님을 잘 알지 못하지만 반드시 예수님을 영접하게 될 모든 분들께 하나님의 은혜와 치유가 즉각 임하시기를 위해 기도합니다. 극동방송 참 좋으네요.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고 들어주시는 분들이 있어서 행복합니다. 하나님의 치유 경험하시는 모든 믿음의 식구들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FEBC 크리스천아카데미, 지금까지 외과 전문의 황수경 원장님의 강좌를 보내드렸습니다.